땅 다 후이 봐보네. 동따를 씌워 먹자.
아, 저기 있네. 여기 사무실 한번 가보자. 가서 이야기, 이야기는 하고. 어. 끼리끼리끼리. 응, 따라와? 들어가려고?
아하.
오. 우리나라 사람들. 야, 어찌 이 하나가 요 또 앉아있냐? 차들이 곧 온다고. 그립을 잡으면서 진행 방향을 내가 확보하는 느낌, 그 느낌을 찾아야 돼. 다른 건 없어. 그 뭐 코너링 뭐 어설프게 막 시도하려고 안 해도 돼. 천천히 와도 돼. 천천히 와도 앞을 누르고 천천히. 그렇지. 받아주고 못 받아줬네. 자, 봐봐. 내려오잖아. 이때쯤은 살짝 받아주는 거지. 미는 게 아니고 살짝 받아주고 앞으로 앞바퀴 올라가 나면 살짝 미는 거지. 받아주고 안 받아도 또 늦었잖아. 앉아. 그럴듯한데. 코스를 가더라도 그 앞에 찍히는 사람이 얘를 계속 의식을 해야 돼.
그렇지, 아, 없지. 그렇지, 한 번 벌어지면 끝이. <laughs> 오! 나이스! 좋았어.
와우! 급경사. 길 잘했다! 급경사가. 여기도 급경사 많았다. 예?
라인 탈 뻔했네.
<laughs> 저도 했어요, 인사. 와우, 점프된다. 오우, 씨.
띄운다는 느낌보다 그냥 그대로 올라나가.
네, 그대로 가니 뜨네.
어. 그럼 자전거 요만큼 떠.
좋아, 좋아. 동딸을 씌워 먹자. 유! 우후! 예. 오! Nice! Good shot! 조심. 우! 땅 다. 우후! 오! 와, one foot, one foot, 오! One foot 점프, 오호! <laughs> 야, 재밌네, 동딸.
Nice, wow! Wow! Nice! Nice! 좋아! 좋아, 좋아, 좋아. 샤.
좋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. 아, 최근에 사람 많다. 오, 브이텔이 빠르다. 오! 그러게. 우와! 아, 나무, 와! 나무, 나무, 와, 맞았어요. 저 맞았어요. 아, 저 맞았어. 타임, 타임, 타임. 아, 점프하라.
와, 글리스. 바위를 다 부숴놓을게요. 시원하게 가시라고. 계속 다 높이. 우와! 와, 이거. 잠깐, 잠깐.